박재준티비입니다. 오늘은 오 단, 지오메트리 오 단계 강의 영상을, 코인 강의 영상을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오 단계 같은 경우는 코인 먹기는 쉬운데 맵이 조금 중력 변환하고 위치건으로 깔려있어서 조금 어렵습니다. 초보, 초보자분들한테. 자, 첫 번째 저기부터 아니 아니 더 자, 아까 지나왔던 블럭부터 가만히 계셔도 되고 여기 있던 블럭에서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블럭, 아니 첫 번째 코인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죠? 두 번째 코인이 바로 나옵니다. 자, 자 아까 저기 가시가 조금 깔려있는 데서 있죠? 거기서 점프하시면 됩니다. 거기서 점프하시면 코인을 쉽게 드실 수 있어요. 아, 쉽게는 아닙니다. 두 번째 코인이 꽤 어렵거든요. 세 번째 코인하고 첫 번째 코인에 비하면. 여기서 딱! 아까 보셨던 그 블럭에서 첫 번째, 그 블럭, 그 첫 번째 블럭에서 이렇게 딱 점프를 하시면 코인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코인이 왜 없냐고요? 제가 코인을 먹었기 때문이죠. 먹어서 이미 사라진 거예요. 자, 세 번째 코인은 이렇게 한번 피해주시고 코인을 한번 드시면 됩니다. 중력 변환 주의하시고요. 중력 변환도 꽤 어려워요. 네, 또 저번 영상처럼 소고기 먹으면 안 되겠죠? 소고기만 안 먹으면 됩니다. 아! 소고기! 진짜 소고기를 먹어버렸어요, 여러분. 아, 재준이는 왜 자꾸 소고기를 먹을까요? 재준이가 이상한 거구나. 이거, 이거 십오 회 만에 못 끼면 번외로 제가 만든 맵 지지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그냥 그건 보너스로 할게요.
자, 두 번, 이런. 계속 점프해서 죽어버렸습니다. 십오 회 만에 못 깨면 진짜로 벌칙을 뭐 할까요? 재준이는 원래 막 이런 것도 잘 깨고 하는 사람입니다. 네? 십오 회 만에 못 깨면 진짜로 가면 쓰고 얼굴 공개다. <laughs> 그냥 옷 공개까지 다 할게요. 이 십오 회 만에 못 깨면입니다. 여기서 딱 점프하시면 두 번째 코인을 드실 수 있어요. 너무 이상한 말이에요. 죄송합니다. 그런 벌칙은 시청자분들한테는 안 되니까 양해해. 네, 세 번째 코인은 여기 위로 딱 가져서 드시면 돼요. 여기 이렇게 들고 나서 딱 가만히 계셔야 돼요. 그리고 점프하세요. 제가 전에요, 중력 변환을 잘 못했습니다. 어이구, 깼습니다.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아까 보셨죠? 그러면 제가 만든 맵 지지를 해보겠습니다. 오 단계보다 더 어렵습니다. 죄송하지만. 예, 여기서 딱 죽을 수도 있고요. 삼십삼 퍼센트 구간이 꽤 어려워요. 아니, 초보자분들한테는 많이 어려울 겁니다. 저도 어려우니. 으악, 왜 자꾸 죽는 거야? 네, 십오 회 만에 깨보겠습니다. 그건 노력입니다. 예, 대놓고 코인을 먹게 돼 있고요. 네, 여기 두 번째 코인은 요렇게. <gasps> 미치건 너무 어렵습니다, 여러분들. 미치건이 총 두 개가 나오는데요. 첫 번째는 사이클링하고 바로 나오고요. 두 번째는 아, 보셨듯이 두 번째 코인 먹고 나서 나와요. 제가 대놓고 코인을 먹게 해놨습니다. 지지는. 지지는 꽤 어려우니까 코인 먹기는 쉽게 해주셨습니다. 네, 방송 시간 끄는 거 아니고요. 여러분들한테 이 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. 지지는 또 추가할 거거든요.
아! 자꾸 여기, 네, 여기가 극악입니다, 진짜로. 여기서 자꾸 막혀요. 아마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계속 막히실 거예요. 의외의 꿀팁. 그냥 가만히 계시면, 저도 이거 처음엔 몰랐어요. 웹 제작자입니다, 제가. 아니!